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오늘도 이 애동제자들에 관한 얘기들을 좀 해볼 건데요. 자, 우리 애동제자분들 참 힘들게 힘들게 살아오다가 정말 큰 결심을 하고 신의 길을, 신의 제자의 길을 가기로 마음먹고 신선생님을 찾아서 이 정말 어렵게 어렵게 신선생님을 만나서 신굿을 하고, 그런데 이 신굿을 하고 난 후에 정말 이 잘 가는 제자들을 보면 참 부럽죠. 자, 그런데 이 신선생님, 신부모와의 만남부터 잘못되는 제자들을 보면요, 정말 안타깝기가 그지없습니다. 자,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면요, 이 신선생님들, 신부모님들이 참 나쁘신 분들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보면요, 이 신굿을 하기 전에 음, 보통 신굿 가격이 이런 분들 평균적으로 보면요, 삼천, 뭐 삼천오백, 사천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신굿을 하는, 신내림굿을 하는 그 가격만 그렇고요, 항상 이 신부모 되시는 분들이 그 전에 조상굿을 따로 해야 된다, 뭐 뭐를 또 풀어야 된다, 이렇게 살풀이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오백만 원, 천만 원씩 또 뽑아 먹습니다. 조상풀이를 하고 부정풀이를 하고 살풀이를 하고 하여간에 굿을 한 세네 번 정도로 시킵니다. 신굿을 하기 전에. 자, 우리 애동제자 여러분들, 그리고 어, 이 신의 길을 준비를 하는, 신의 제자의 길을 준비를 하는 우리 제자분들, 어, 이 영상 똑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굿을 하는 제자는요, 신굿을 하기 전에는 그 어떤 굿도 하시면 안 됩니다. 신굿을 앞두고서는 그 어떠한 굿도 하셔서는 안 됩니다. 자, 조상을 달래줘야 된다. 신의 제자의 길을 가는 제자에게 조상을 달래줘야 된다. 조상을 풀어줘야 된다. 자, 조상 푸는 거는요, 한양거리에서는 신굿을 하면서, 내림굿을 하면서 조상을 다 풀어냅니다.
아니, 조상신을 모셔야 되는데 조상을 따로 굿을 해서 풀어버린다. 이치에 안 맞죠. 자, 애동제자 여러분들, 이렇게 조상굿을 먼저 따로 해줘야 된다. 그래서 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와라. 뭐 오백만 원을 가지고 와라. 따로 신굿하는 비용 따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제, 그 선생님들은요, 좀 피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런 선생님들은 신굿을 하고 난 후에도 분명히 어, 제자분들을 책임을 져 주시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어, 제자에게 돈만 빼먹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좀 피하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신굿을 하고 난 후에 이 보통 한양거리에서는 신굿을 이틀에서 길게는 삼 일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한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끝나버리는 굿들도 있어요. 신굿이. 좀 어이가 없죠. 그리고, 어, 그리고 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신굿을 하기 전이나 신굿을 하고 난 후에도, 어, 이 기도를 갈 때마다, 기도를 갈 때마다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따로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은 따라가시면 안 된다. 기도 다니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가다 보면 이 제자분들이 지쳐버립니다. 갈 때마다 백만 원씩이면요, 선생님들은 자주 가고 싶을 거예요. 갈 때마다 일 인당 백만 원씩 받으니까 자주 가시고 싶을 겁니다, 아마. 뭐 제자가 두 명, 세 명만 돼도요, 일주일에 한 번씩 간다. 어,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렇게만 간다. 뭐 한 번 갈 때 삼백만 원이죠. 일주일에 네 번만 기도 가도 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받으시고 기도를 데리고 다니시는 선생님들이, 자, 기도를 가면 어떤 역할을 해주시느냐? 아무 역할도 안 하십니다. 그냥 본인들은 방에 앉아 있어요. 본인들은 방에 앉아 있고 제자 혼자 가서 기도하라고 그럽니다. 어, 산기도, 뭐 용궁기도, 그냥 혼자 가서 기도하래요. <laughs> 좀 어이가 없죠. <coughs> 그게 끝입니다. 백만 원짜리 기도가. 굳이 그런 기도를 백만 원을 주고 다니실 필요가 있을까요?
어, 저는 그런 기도는 가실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제자 혼자 가는 거랑 다를 바 없잖아요. 음, 그런 기도는 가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선생님을 만나는 게 어렵고 또 어렵습니다. 본인이 정말 신령님들을 모시고 음, 신령님들을 느끼기 시작하고 그리고 기도를 해가면서 선생님을 찾으실 때는 신령님들께서도 표적을 주실 것이고 신령님들께서도 선몽으로라도 알려주실 겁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항상 선생님을 잘못 만나는 제자들을 이렇게 보면요, 신의 생각보다는 인간의 생각으로 많이 움직이시기 때문에 선생님이 안 찾아지거나 잘못 찾아지거나 그래서 결국은 선생님과 이별을 하게 되는 그런 정말 큰 고통을 겪으시게 되는 겁니다. 자, 애동제자 여러분들, 이 선생님을 찾는 것만큼은 정말 본인이 정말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신령님들께 정말 기도를 많이 드려서 신령님들이 인연을 맺어주는 그런 선생님들을 찾으셔야 된다. 유명한 선생님이 다가 아니고 신령님들께서 인연을 맺어주시는 그런 선생님이 본인의 시-, 선생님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애동제자 기도법, 애동제자 공부, 어, 또 말씀드렸고, 다음 이 시간에 우리 제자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내용으로, 어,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